안녕하세요.
<laughs> 왜?
<laughs> 오늘은 우리 어디가?
밥솥 고치러.
쿠쿠 밥솥 고치러 가는 거지.
어.
거기가 노원에 있는 건데, 노원역 지나서 백화점 지나서 거기 되게 유명한 로또집 있거든.
응.
거기 맞은편, 아, 맞은편 아니구나. 하여 그 근방에 있어.
음.
우리가 밥솥 증상이 뭐였지?
증기 배출이 안 되지.
그 안내는 나오는데 증기 배출이 안 되지.
응.
쿠쿠.
네.
오늘은 그거 고치러 갑니다.
어.
아, 저 조금 나왔으면 좋겠다. 이게 이제 오늘 새로운 빵이라고. 자, 도착했어요. 여기가 상계주공 7단지 광림교회 앞이야. 그러니까 105번이서 우리 105번 타고 왔잖아, 그치? <laughs> 근데 뭐 어깨가 뜯어질 것 같은데?
어.
들고 와가지고.
어쩔 수 없지.
그래, 어쩔 수 없지. 횡단보도를 건너서 왼쪽으로 좀 걸어가다 보면 쿠쿠 노원 AS점이 나옵니다. 또, 어?
이쪽 근처였는데 저쪽 건물인가 봐.
어딨냐? 아, 저게 저거다, 저거다. 저거, 여기네, 여기네.
아, 여기? 어, 그러네, 그러네.
뭐야, 바보같이.
어, 여기 구경해야지.
뭐야, 갑자기.
여기 안 오던 가게가 있네?
자, 여기가 쿠쿠 노원점 직영 서비스센터.
여기 판매도 하나 봐.
그러네.
이거 주면 이거 해준대.
어쨌건 노원점입니다. 지금 쿠쿠 옆에 한살림? 네, 거기에 와 있습니다. 와이프는 지금 장 보고 있고요. 다행히 그 증기 배출이 안 되면 한 22,000원? 네, 일반 저도 네이버에 한번 검색해봤더니 저랑 비슷한 증상 있으신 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AS센터 오면 바로 그냥 뭐 10분 안에 고쳐준다고 하네요. 근데 저희는 이제 한 바퀴 돈다고 거기다 지금 맡겨놓은 상태고요. 그래서 노원 직영적이 쿠쿠 AS센터 와봤는데, 오, 진짜 친절해요. 와이프 왔다. 네, 진짜 친절하더라고요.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제 또 한 바퀴 돌러 가야겠죠. 와이프 왔습니다. 샀어?
빨리.
한살림에서 뭐 샀어요?
감자라면.
감자라면.
감자라면. 또 뭐 했지?
통밀가루,
통밀가루.
통밀, 그 다음에 현미국수.
자,
우리 동네는 있긴 한데 거기까지 가야 돼.
멀어?
저기 어디 번영백화점 지하에 있는 맞나?
아,
거기? 거기가 한살림인가? 어, 아마 그럴 거야.
그러면 먹는 리뷰는 다음에.
어,
그리고 여기가 또 유명한 게 뭐냐면 로또가 유명해요. 로또방이. 저기서 열대 번이 됐을 거야.
아, 오늘 했을까? 할까?
오늘 열었지 당연히. 자기 로또 되면 뭐 할 거야?
이상한 소리하고 자빠졌네.
<laughs> 그래도 뭐야, 되면 어떡하려고 그래.
될 일은 없어.
되면
자기가 해서 못 쫓아온 거지. 나는 그런 부질없는 짓은 안 해.
부질없는 짓이라니. <laughs> 하긴 도박이지 도박이야.
돈 아까운 짓 안 해.
그럼 나 로또 돼도 모른 척 해도 되는 거야? 자기한테 얘기 안 해도 되지?
될 일이 없어. 그냥 온 김에 하나 갔지 뭐.
<laughs> 온 김에 하는 거야. 유명하다고 하니까.
그래.
되면 어떡하지? 스타벅스 생겼다.
원래 있어.
아, 원래 그랬어?
생겼었어. 생겨서 있잖아.
있나? 하여간 되면 너 나 자기한테 얘기 안 한다.
응. 나도 그래 버릴 거야. <laughs> 그래, 나도 것 같아.
<laughs> 와, 나 열 몇 번인 줄 알았더니 40번이나 됐어?
그러게.
와, 진짜 관광지다 여기. <laughs> 어떡하지? 1등 되면? 막 가슴이 쿵쾅쿵쾅 되는데? <laughs> 그냥 관광지 와서 기념품 하나 산 느낌이야. 감사합니다. 이게 저쪽 가서 타야 돼.
어?
이렇게 길 건너서. 우선 왜 고장의 원인을 알았어요.
어.
그러니까 그 상판 그 뚜껑에 전자기기가 있는데 이게 고무 베킹이 새면서 김이 그 전자기기를 망가뜨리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보면 그럼 거의 1년에 한 번씩 가려고 하는데 완전 그 얼마 지금 고무 베킹?
어, 10,000원이었나? 15,000원이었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하여간 그 정기적으로 갈아야 된다고 합니다. 증기가 증기가 고무 베킹 안에서 새면 안에 있는 전기 장치를 망가뜨리는 거죠.
그래. 그래, 부식시킨대잖아.
그래서 고무 베킹은 1년에 한 번씩 새기 전에 갈아라 라는 말을 하네요.
근데, 새는 게 어떻게 알아, 내가.
그냥 1년만 알아서 그냥 새기 전에 갈라는 거지. 알아서.
그래, 적어놔야지.
그래. 하여간 아, 너무 무겁다.
아, 그래.
근데 쿠쿠는 어제 출장비가 13,000원이에요. 13,000원, 이제 10인용이잖아, 이거.
응.
버스 타고 들고 오기 괜찮은데 10인용 이상이 있나? 10인용, 아니, 하여간 이거보다 무거우면 내가 봤을 땐,
그냥 택시 타고 가.
아니, 출장을 부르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그래.
<laughs> 택시비든 뭐든. 쿠쿠가 이렇게 많지가 않아요.
응.
아, 그리고 만족도 조사를 한다고 그러는데 전 동영상에서 미리 말씀드리면 엄청 친절합니다. 매우 친절, 최고 친절. 그럼 오늘 쿠쿠 밥솥 AS 기였습니다. 안녕.